눈을 오래 쓰면 눈 통증이 생기나요? 그렇죠. 눈, 눈을 오래 쓰면 통증이 생기지만 특히 잘못된 자세, 잘못된 환경에서 눈을 쓰게 되면 더 통증이 심할 수 있습니다. 핸드폰을 보거나 컴퓨터를 하거나 가까운 걸 보면서 눈동자가 움직이질 않는 겁니다. 정체시력, 동체시력, 눈동자가 움직이면 근육 운동을 하는 건데 정지된 근육 이렇게 보게 되면 눈 근육이 움직이지 않으면서 눈 근육이 굳어지게 되고 혈액순환이 안 되게 되고 시신경 속에 혈액순환이 또 안 되게 해서 시력도 떨어지게 되고 눈이 뻑뻑하고 아프고 뻑뻑한, 움직이지 않으니까 눈이 안구건조할 수 있고 또 근육이 안 움직이니까 경직되니까 눈이 뻣뻣하면서 아픈 증상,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아픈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눈 통증에 대해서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는 경우 눈 통증 플레이리스트 일 편 보시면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으로 당신의 빛을 전해주세요.